그림 64 보면 안트로포스 그리스도에 대한 건데요. 그 안트로포스로서의 그리스도, 최초의 인류, 인간으로서의 그리스도입니다. 네 가지 원소, 물, 불, 흙, 공기 옆에서 지구본 위에 서 있다. 메르쿠리우스가 무엇보다도 연금술의 신비한 변환의 물질을 적절하게 묘사할 수 있었다는 것은 그것이 둥글면서 사각형이기 때문이다. 여기 위에 내가 이제 안트로포스 그림 그려놨잖아요. 둥글면서 사각형이고 그 사각형도 또 제곱으로 이제 8개가 <laughs> 이제 방사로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메르쿠리우스는 네 부분, 네 요소로 이루어진 하나의 전체다. 그러므로 네 부분으로 이루어진 영지주의적인 인류의 시조, 즉 안트로포스일 뿐만이 아니라 전능한 구세주가 된다. 그래서 구세주로서의 전체성, 온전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르쿠리우스가 바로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원이면서 사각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또 3이라고 하는 속성도 가지고 있고요. 변화의 상징이잖아요. 또 메르쿠리우스는 또 변술에 능하는 거예요. 그래서 3이 변화하고 연관되는 숫자예요. 또 그 이제 그림 65번 테트라모프에 보면 구약과 신약의 상징인 두 바퀴 위에 서 있는 테트라모프다. 안트로포스를 상징한다. 최초의 인간 안트로포스, 온전한 인간 안트로포스를 상징하는 것이죠. 날개 달린 두 바퀴 위에 네 생물이 있어요. 인간과 독수리와 사자와 황소. 이건 에스겔서 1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날개에 둘러싸여 있어요. 네 형상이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테트라모프는 연금술에서 라피스의 상징으로 표현된다. 라피스가 이제 철학자의 돌이죠. 그리고 결국은 연금술사들이 얻고자 하는 금인 거예요. 그 금을 철학자의 돌이라고 불렀거든요. 이게 라피스. 그리고 중세에서는 라피스 그리스도라고 그랬어요. 바로 철학자들이 연금술사들이 구하려고 하는 그 구원의 상징인 거죠. 최종적으로 얻는 금이 뭐 금을 얻어서 뭐 횡재하겠다는 것보다는 어떤 철학적인 성찰, 그 영적인 상태에 이르는 것이에요. 그 구원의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기독교 그 교리하고 이제 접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연금술사들이 얻고자 하는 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자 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가 곧 라피스다. 이제 이렇게 되면서 연금술하고 기독교가 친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어떤 연금술하고 그리스도, 기독교하고는 별 상관이 없었는데 기독교보다 훨씬 더 이전에 연금술이 있었죠, 사실은. 주로 이제 이집트에서 이제 연금술이 나왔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기독교보다 더 이전에 이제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서로 다르게 있다가 나중에 이제 중세 때 합쳐진 거죠.
그래서 보면 연금술의 사변형은 네 가지 요소 또는 원리의 통일성과 조합뿐만이 아니라 자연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나타낸다. 또한 인간의 네 가지 측면인 육체, 영혼, 영, 정신의 균형과 통합을 의미한다. 이제 네 가지 요소. 연금술의 사변형은 연금술 작품, 즉 기본 물질을 철학자의 돌, 즉 영적인 금으로 바꾸는 위대한 작품의 상징이다. 그러니까 사를 통해서 철학자의 돌을 산출하고 그 라피스에 이른다는 것이죠. 원은 어쩌면은 아직 분화되지 않은 그런 상태라 그러면 4로 가면서 3으로 가면서 점점 분화되고 다시 원으로 가고 이런 작업을 반복하면서 금이 탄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4라고 하는 거, 사위일체라고 하는 것은 테트라모프라 그런다. 그래서 삼위일체보다도 훨씬 더 원형적인 거다. 그리고 66번에 이제 아몬 라를 보면은요, 물질 세계의 영혼을 구성하는 네 가지 요소, 뭐죠? 땅, 흙이죠. 공기, 불, 물의 이집트 영이다. 그 이집트 영을 상징하는데 이게 아몬 라예요. 앙크와 호를 손에 들고 있습니다. 이집트 판테온 만신전이죠. 샹폴레온에서 프톨레마이오스 에스네 신전에서 발견된 겁니다. 서양의 연금술은 대부분 이집트에서 유래합니다. 거기 보시면은 그런 만큼 우리는 먼저 헬레니즘 시대의 헤르메스 트리스메기스토스의 눈길을 돌리게 된다. 전령. 그 모습은 한편으로는 중세의 메르쿠리우스의 대부격이다. 헤르메스가 이제 그 전령이고 중재자 역으로서 메르쿠리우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다른 한편으로는 이집트의 지혜의 신 토트에서도 유래합니다. 지혜의 신인 거예요. 토트가. 나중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시대까지 토트 헤르메스를 원숭이와 결부시키는 전통도 있었다. 아몬 라를 좀 더 자세히 보면은요. 여기 이미지는 신들의 왕이자 만물의 창조자인 고대 이집트의 신 아몬 라의 표상이다. 아몬 라라 하기도 하고 아문 라라 하기도 하고 발음상 그렇게 나기도 합니다. 그는 또한 공기, 물, 불, 땅의 네 가지 요소뿐만이 아니라 태양 및 자연의 숨겨진 힘과도 연관되어 있다. 다산과 힘을 상징하는 순양 머리 형태로 가지고, 순양 머리잖아요. 네 개가 여기 있어요. 순양 머리 형태의 아문라는 태양신 라와의 결합을 상징하는 이중 깃털 머리 장식을 쓰고 있다. 이게 이제 이중 깃털 머리 장식이래요.
머리가 네 개처럼 보여요. 그는 생명의 상징인 앙쿠와 권위의 상징인 지팡이를 들고 있다. 그는 자신을 두 땅의 왕자의 군주다. 두 땅이라고 하는 것은 남부 이집트, 북부 이집트. 남부가 상이집트고 북부 이집트가 하이집트예요. 결국 아문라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집트의 통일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어떤 이제 상이집트와 하이집트가 통일됐을 때는 두 지역을 다 함께 다스리는 존재인 아문라다. 그런 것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만든 신인 아문라로 식별하는 상형 문자가 있다고 그래요. 그 밑에 받침대. 이것은 이제 이집트의 그 왕권하고도 연계되어 있어요. 이집트 왕이 이집트를 통일하면서 이제 어떤 북부 이집트와 남부 이집트를 통일하고 상 이집트와 하 이집트를 통일하면서 모든 것을 창조하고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는 그 신이 바로 아문라다. 그리고 그 아문라의 대리자가 파라오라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신과 연결돼 있어요. 그 왕권하고. 이 이미지는 창조의 신이자 숫양의 머리를 한 신인 크눔 신에게 바쳐진, 이것도 이제 이거라고 좀 비슷하게 보이기는 한데요. 크눔이 창조의 신인 거예요. 크눔이 흙으로 인간을 창조한 신이에요. 우리는 성경에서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흙으로 인간을 창조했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미 이집트의 신 크눔이 흙으로 인간을 창조하는 모습이 나타나. 세계 도처에서 아마 흙으로 인간을 창조한다는 얘기는 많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크눔 신에게 바쳐진 프톨레마이오스 신전이 에스네 신전에서 가져온 것이다. 그래서 사원은 이집트 전역에서 존경받는 아문라를 포함한 다양한 신들의 이미지와 비문으로 이제 장식되었다고 해요.